CES 갔다 온 소감 뭐 이런 것 좀 말씀드릴게요. 우리 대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게 한눈에 보입니다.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다른 나라하고는 정말 수준이 차원이 다르다 하는 걸 느껴요. 강원도 기업이 10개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. 그것도 좀 더 확대하는 게 맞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 내년에는 강원도 관을 만들어서 참여하는 도내 기업들을 같이 통합 전시하고 하는 그런 방향이 좋을 것 같아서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 강원특별자치도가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인데 우리 도도 이렇게 간다는 거를 글로벌하게 알릴 수 있는 기회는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국경제인협회가 강릉에 와서 행사를 한 게 있습니다. 우리 도와 한국경제인협회가 처음으로 업무 협약을 맺어서 대기업들도 강원특별자치도에 대해서 관심도 많이 갖고 큰 기업들이 올 수 있는 분위기가 점점 무르익어가고 있다. 좀 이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. 이번 주는 뭐 올림픽이죠, 뭐 올림픽. 오늘부터 우리 도의 종합상황실이 본격 운영됩니다. 대회 기간 14일 중에 11일을 현장에 제가 직접 체재하면서 현장 지휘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예매율이 오늘 아침 현재 133%, 33만 4천 장 판매가 됐습니다. 이제는 노쇼 방지 이거에 신경을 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장차관님들, 주한 외교사절, 도와 자매 결연도시 이런 데에서도 많이 오십니다. 우리 도를 더 많이 알리고 이런 현안 같은 것도 협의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려고 합니다. 육아 기본수당 본래 4년 동안 지급되다가 이제 일몰이 되는 것을 2023년부터 추가로 4년을 더 확대해서 이제 운영 중입니다. 한 아이가 8년간 이 모든 수당 이거를 다 더해보니까 9,179만 원입니다. 강원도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8년 내내 1,100만 원씩이다. 그 정도면 정말 아이들 좀 키울만 하지 않겠습니까? 이것을 위해서 연 1,700억이 투입됩니다. 우리 도의 단일 사업으로 최다 액수 감소폭이 12.8%가 우리 도에서 줄어드는데 전국 평균은 25.13%가 줄어듭니다. 우리는 절반으로 이거를 막아내고 있다. 모든 다각도로 정책 수단을 다 결합해서 최대한도로 이거를 더 막아내겠다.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.